안녕하세요, 아트조입니다. 자, 이거 원피스 재단 진행하겠습니다. 이거 원단은 지금 면이에요. 생활한복 만드는 그 광목에다 물들인, 쉽게 말해서 그 면이고요. 어, 지금 그 마수는 세마 반은 있어야지 넉넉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스커트가 언밸런스라서 다 펼쳐놓고 재단하셔야 됩니다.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자, 뒤에 지퍼 있습니다. 그래서 뒷거, 뒷판이에요, 지금. 자, 밑단 완성선 그리시고, 자, 시접 삼 센티미터만 줄게요. 이 센티미터 접어받기 하겠습니다. 중심 그리시고, 옆선, 허리. 자, 옆선은 일 점 오 센티미터 주세요. 이렇게 주시고요. 지퍼 표시하시고, 가위집 좀 주겠습니다. 그리고 자, 그 다음에 할게요. 여기 앞판, 자, 앞에 볼선입니다. 이렇게 주시고요. 자, 어깨 시접 일 센티미터, 옆선은 일 점 오 센티미터 갈게요. 여기는 일 센티미터 주시면 되시고, 일 센티미터 중심 이렇게 해서 주시고, 그 다음에 자, 뒷판이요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서 뜰게요. 어깨 일 센티미터, 옆선 일 점 오, 여기 일 센티미터, 뒤 중심 일 점 오 센티미터. 자, 여기는 그냥 자르겠습니다. 여기 일 센티미터. 자, 어깨 먼저 자를게요. 자, 여기 접으시고, 왼쪽이 큰 거, 여기가 지금 겉이에요. 음, 네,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자, 이게 제가 사진을 하나만 봐서 여기가 그 랩으로 봤거든요. 근데 다른 사진을 보니까 랩이 아니고 그냥 박아서 밑에만 터놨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하고 싶으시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. 이게 그래서 이거 똑같이 디자인 할 때는 사진을 여러 개 봐야 돼요. 근데 사진이 없더라고요, 이게. 근데 어떻게 하다가 이거 사진을 찾다가 보니까 다른 사진이 찾아졌어요. 그래서 보니까 그 앞에가 랩이 아니고 그냥 바, 바꿔서 밑에만 터놨더라고요. 그리고 그 여기 허리선 그 자른 것도 뒤쪽이 약간 낮게 해서 어, 잘려 있어요. 그래서 근데 이거는 그냥 제가 설명드린 대로 그냥 할 건데 그냥 참고해서 들으세요. 그렇게 해서 뒤쪽에, 뒤쪽이 조금 라인이 낮으면 뒤에가 다 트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는 일 점 오 센티미터. 저는 그냥 이대로 할게요. 여러분들도 그거 바꾸면 헷갈려 할 것 같아서 뭐 그냥 하는 것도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. 자, 밑단 삼 센티미터. 음, 네, 이게 지금 왼쪽. 네, 잘 이대로 자를게요. 네, 이렇게 자르고 그 다음에 여기 앞 중심은 이렇게 하시고 여기 시접은, 어, 꺾어서, 네, 일단 꺾어서 박는 걸로 해서 자, 이 센티미터를 그냥 제가 일단 줘볼게요. 음, 여기 위에는 상관없는데 참. 자, 여기 박을 곳 표시해 놓으시고 이 센티미터 줄게요. 허리 일 센티미터.
자, 이렇게 하시고 그다음에 이렇게, 그다음에 오른쪽 거, 자, 오른쪽 거는 이쪽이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얘는 이거를 식서 방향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 이 센티미터 이렇게 하시고 삼 센티미터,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센티미터, 이렇게 하시고요.
이렇게 잘라보시고, 자, 제가 소매를 아직 안 떴습니다. 자, 이렇게 놓으시고요. 자, 여기 일 점 오 센티미터, 일 점 오 센티미터. 자, 여기는 이 센티미터만 주세요. 일 센티미터 접어받기 곡선이 좀 있어서 더 많이 주면 꼬일 것 같네요. 네, 이렇게 하시고 중심 표시 하시고 앞판 표시, 여기는 그냥 제가 자를게요. 밑단 여기 올리시고 여기 올려서 자, 중심 표시, 앞판 표시 이렇게 해놓으시고, 그 다음에 자, 이거는, 어, 목은 인바이어스를 치셔도 되거든요. 그래서, 어, 인바이어스를 치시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해요. 안 그러면 안단을 넣으시던가, 그거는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하시고, 어, 글쎄요, 인바이어스가 어떨까 싶네요. 근데 제가 이걸로 안 할 거고, 이게 조금 약간 도톰하거든요. 면이라서. 어, 다른 걸로 바이어스, 인바이어스 할 때 쓰는 그 바이어스 감으로 진행을 할게요. 자, 그래서 이거는 여기까지 재단은 마치고요.
그 다음에 자, 이제 다찌 할게요. 자, 이거는 여기 밑단을 지금 꺾어서 가지고 가시면 좋거든요. 자, 이 센티미터 표시해서 자, 이렇게 놓으시고 꺾으세요. 자, 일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안으로 꺾으세요. 자, 이렇게 하시고 이것도 여기다가 이 센티미터 표시해서 같은 방법으로 자, 이거 반을 제가 넣을게요.
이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자, 이거는 앞판 스커트거든요. 음, 자, 여기가 지금 거치예요. 자, 안쪽에다가 이거 시접 이 센티미터를 그려보세요. 자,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는 옆선은 제가 필요할 때 그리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얘랑 박을 거라서, 네, 쟤랑 박을 거라서 그냥 가지고 가셔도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자, 이거는 지금 뒷판입니다. 자, 여기는 인바이어스 칠 거라서, 어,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심지는 인바이어스 싫으시면 안단을 뜨세요. 그냥 자, 시접 일 센티미터 그리세요. 그리시고, 자, 반대쪽도 시접 없으시면 그리세요. 이렇게 그리셔서, 자, 식서 테이프, 이거는 인바이어스라서 심지 그 시접 쪽에 붙이셔야 됩니다.
이렇게 해서 시접 안쪽으로 붙이시고, 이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자, 이것도 앞판입니다. 비침은 없거든요. 자, 시접 없는데 그리셔서 이렇게 해서 두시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뒷판입니다. 이거는 그냥 갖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, 네, 이거 오버룩은, 어, 저는 이게 약간 그 아주 얇은 하늘하늘한 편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오버룩을 쳐서 진행을 할게요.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그 원단의 특성에 따라서 작업하면서 칠 수도 있고 합쳐서 앞뒤판을, 그 다음에 저처럼 따로따로 쳐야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구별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. 자, 이렇게 하고 봉제 진행하겠습니다. 이동할게요.